스포츠 물병 야외휴대용 물병 추천 탑삼. 이 대용량 플라스틱 빨대 물병은 정말 대단해요. 이천 밀리리터 용량으로 야외 활동이나 스포츠에 딱이에요. 빨대 형식으로 물을 마실 때 병을 기울이지 않아도 되니까 정말 편리해요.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서 환경을 생각하는 분들에게도 완전 추천해요. 성인용으로 디자인되어 내구성이 뛰어나서 매일 사용해도 문제없어요. 물병에는 스티커와 휴대하기 쉬운 빨대가 포함되어 있어요. 이 물병은 정말 실용적이고 편리해서 여행이나 운동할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외 대용량 스포츠 물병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물병은 이 리터 용량으로 하이킹이나 캠핑과 같은 야외 활동에 딱이에요. 물병이 새는 것을 방지하는 창의적인 플라스틱 컵 바운스 커버 디자인이 있어요. 또한 물병에는 시간 마커가 있어서 하루 종일 수분을 챙길 수 있답니다. 빨대 유형으로 편리하게 물을 마실 수 있고 환경 친화적인 소재로 제작되어 건강하고 위생적이에요. 그리고 그라디언트 색상과 아름다운 패턴이 돋보이는 디자인이랍니다. 손잡이도 휴대하기 편하게 제작되었어요. 이 물병으로 여름철 야외 활동을 더 즐겁게 즐겨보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파 무료 누출 방지 스포츠 물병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물병은 비파가 없어서 안전하고 누출 방지 디자인으로 음료가 옷이나 배낭에 새지 않아요. 내구성이 뛰어나고 가볍고 휴대하기 쉬워서 하이킹이나 등산에 딱이에요. 색상도 다양해서 선택의 폭이 넓답니다. 또한 뜨거운 물도 담을 수 있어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요. 이 물병은 환경을 생각한 친환경 제품이라서 더욱 좋아요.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여름철 야외 활동에 더욱 즐거움을 더할 수 있답니다. 감사합니다.